오빠 전기쟁이의
얼마 전에 기계실 MCCF 패널에 누전이 감지되어 문의를 하고 점검을 해보았으나 누전을 잡지 못했습니다. 모터는 동작시키지 않았으며 N상도 확인해 보았지만 이상 없었습니다. 전기실 메인 패널의 LD가 동작하여 확인하여 보니 기계실에 있는 MCCF 패널에서 누전이 감지되는 것이었습니다. MCCF 패널에는 소방 및 스프링클러 및 배수펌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메인 차단기를 내리면 LD가 동작을 안 하는데 메인 차단기를 올리면 누전이 감지되는데 R상 쪽에서 누전이 감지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누전이 되는 것이 아니라 누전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습니다. 펌프를 돌리지 않아도 누전이 감지됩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MCCF 패널은 6회로가 있을 겁니다. 모든 회로 조작 퓨즈를 뽑은 다음 실험해 보십시오. 그리고 퓨즈 2차 조작 전원 부분을 절연저항계로 측정해 보십시오. 6회로 모두가 누전이면 N상의 결선이 잘못된 경우이니 차근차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도 안 된다면 전문업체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바꿔요. 예, 일로 최대로 해놓는 거죠. 근데 이거는 1A가 들어온다 해서 뭐 죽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알람을 띄워주는 거지 않습니까? 경보를. 그래서 제가 수동으로 이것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체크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회로 시험 누르고 이렇게 2번, 회로 이렇게 2번, 아니, 복귀 누르고요. 회로 2번, 그 다음에 시험. 회로를 줄여놨잖아요. 시험 경보를, 경보 취소, 자동. 그 다음에 부조 오픈해놨잖아요. 온으로 해놓고요. 이 시험을 저희가 이렇게 한 번씩 누릅니다. 5번, 6번, 7번. 이게 만약에 부조가 안 오른다. 문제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5번이 안 좋다, 만약에. 근데 5번이 안 좋다 그러면 5번에 케이블이 있고 6번이 9번이 스페어다. 다 쓰지는 않거든요. 그럼 9번이다 그러면 9번을 옮기는 거죠. 실제적으로 이걸 미리 볼트로 체크를 해요. 근데 실제적으로 7번 애가 이렇게 누전 경보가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누전 경보가. 그래서 누수전류계로 저희가 1차 쟀는데 전혀 누설이 안 올라왔어요. 알고 봤더니 이 회로 7번이 불량이었던 거예요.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보면 누전 경보기가 보면 이쪽에 회로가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 8번까지 9번까지 쓰고 있어요. 1번부터 이렇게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이 스페어가 있는 거죠, 하나. 그러니까 만약에 하나 불량이면 10번 단자로 바꿔야 해요. 예. 그래서 누전 경보기 이제 저희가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부저는 일단 오프로 할 거고요. 이렇게. 그다음 이거는 자동으로 하면 없어져 보니까 지속을 해놔야만 나중에, 그렇죠.
어디다
이제 경보를 이거 이제 복귀하고 이래 놔두면 야가 지금 제일 높은 놈을 물고 있어요. 4번이 지금 뭔가 좀 움직였다가 높은 놈일 거예요.
감도는 이제 제일 내면 0.2면 많이 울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대부분 1.0으로 놔요. 그래서 1암페어가 뭐 실제 들어온다 해서 뭐 정전하고는 전혀 떠치고 그런 건 없으니까 저희가 대부분 0.1로 놓죠. 아, 1.0으로.